자, 일단은 네.
네. 불꽃령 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Zephyr가 최근에서 해외 대회도 그렇고 뭐 국내 대회도 그렇고 막 네, 일단
아직은 예. 그렇죠. 닉스 뺐어요.
네.
닉스 섹시 멤버의
네.
불꽃령 밴해야죠. 근데 이거 심리전 걸었어요. 여기서 너 만약에 여기서 불꽃령 밴하면 우리 슬라크 먹을 거야. 왜? 파멸의 사도의 밴의 의미는 슬라크를 무조건 가져간다라고 이건 겁을 준 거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유대현 해설 말씀대로 당연히 불꽃령은 밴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모든 대회에서 다 썼거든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고민하는 이유는 그렇죠. 이거는 하나 주고 우리가 하나 먹겠다라는 거예요.
2호, 2호.
이러면
네.
네.
슬라크 먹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 주고 하나 먹겠다는 의미였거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불꽃령 가져갔다면 그러면 이제 오인큐에서는 누구를 가져갈 것인지 뭐 슬라크?
야, 안 가져갈 이유가 없었고 불꽃령 대놓고 가져갔고 대질
슬라크? 대질 미라나.
미라나, 오, 대질 미라나.
미라나. 대질 미라나 최근 거의 뭐 1 티어 서폿으로 활용되고 있는 대질입니다. 네.
아, 지난 수요일에 얕은 무덤.
이러면은 고대 영혼 뽑아야죠.
네.
예, 대질의 카운터는 고대 영혼이니까 고대 영혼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이라고 보는 이유가
네.
네.
고대 영혼의 얼음 폭풍을 맞으면 대질의 어둠의 물결이 치유 효과를 줄 수가 없습니다.
네.
예, 그런 식의 물론 얕은 무덤도 있고 주문 엮기라는 좋은 궁극기가 있지만 그래도 고대 영혼을 뽑아줌으로써 대질을 좀 이제 아무것도 못해 무용지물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봐요, 저는.
네. 네, 시니컬 선수는 가장 마지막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고대 영혼을 뽑았었거든요.
고대영원. 네. 대질 고대영원.
네. 자, 네.
한번 볼까요?
정말 그 밴 픽에서 일단은 폭풍령 가져갑니다.
아, 폭풍령.
그러면서 나가세이는 빼고 숙정형이 빼고
오, 야, 이거는 일단 KS, 예, 지금 이제 두 개의 령, 나중에 이제 대지령이 CM 모드 풀리면 정말 쓰리 스피릿이 다 나올 수 있는, 예, 그런
불꽃령, 폭풍령. 네. 네.
그렇습니다.
상황이죠.
네.
네. 도주기가 워낙 두 영웅 다 좋기 때문에
고대 영혼은 안 뽑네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고대 영혼 타이밍이라고 봤는데
네.
고대 영혼은 오히려 이제 Zephyr 쪽에서 뽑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많아졌고요.
네.
일단 폭풍령이고,
네. 그렇습니다. 김상우 선수.
자, 김상우 선수는 네.
그러니까 이게 뭐였냐면은 원래 대질을 뽑은 조합에서 폭풍령을 미드 라네으로 많이 써요. 그 이유는 initiating을 폭풍령이 들어가서 initiating을 걸고 막 소용돌이 쓰고 이래서 빠져나올 때 이제 얕은 무덤을 걸어주면서 폭풍령을 생존시키는데 그런 어떤 상대의 조합을 주지 않으려는 움직임이 아니었나 싶고, 역시
예.
자, 루빅 슬라크.
슬라크.
슬라크, 예, 이거는 당연히 가져갔어야 되는 거고,
고대영원.
루빅.
아, 모래재앙
모래제왕
모래제왕 가져갑니다.
가네요. 네.
불꽃령, 폭풍령, 모래제왕까지.
Zephyr 정말 모래재앙이 아주 그냥 뭐 공포스럽죠.
네.
이러면 이제 제퍼는 offlane으로 어둠 현자 나올 가능성이 꽤나 높고, 그리고 이제 남은 서포 한 장을 언급드렸던 고대 영혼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해졌습니다.
네. 네.
대질과 미라나 슬라크에 이어서.
아니면 뭐 미라나라 충분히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악몽의 그림자도 괜찮은데 고대 영혼이 살아있으니까 네, 최근에는 고대 영혼 픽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고요.
예, 그림자 악마가 좀 더 좋지 않나 싶긴 한데 일단 사건 선수가 슬라크로 또 좋은 경기를 Bird Gang전에서 보여준 바가 있었어요.
네. 자, 과연 선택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일단 그 지금 Zephyr 같은 경우는 경기석 보면은 아주 굉장히 즐거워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호신도 너무 좋아요. 요즘 플레이 보면은 뱀보랑 정말로 호흡이 잘 맞는다는 느낌을 주고
네.
네.
있죠.
네.
전반적으로 예, 표정도 좋고 여유도 있고 Zephyr 팀은 그냥 다 잘하는 것 같아요.
미소. 살인 미소.
예, 다 너무 좋아요, 분위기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석 여기서 보면은요. 네. 여기 뭐 소풍 나온 것 같아요, 일요일에. 오늘 날씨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야, 모든 선수들 다 표정이 좋고,
여기 예.
네.
예, 팀워크가 상당히 잘 들어맞고 있는 제퍼죠.
정말 게임도 하고 돈도 벌자. 오늘 뭐 우리가 예, 가시멧돼지 선택.
가시멧돼지.
이런 분위기에 지금의 제퍼고요.
어둠연자를 뽑을지 고대 영혼을 뽑을지 좀 더 봐야지. 그림장마를
그림자 악마를.
그림자 악마 선택합니다.
예, 본인들이 <laughs> 먼저 가져오네요. 예, 이건 큐 오인큐 쪽에서 저는 이제 마지막 서폰 한 장을 그림장마로 갈 거라고 봤는데 어둠연자는 밴하는 게 좋죠.
네. 네.
그럼 오인큐 입장에서.
자, 마지막 밴은 어떤 걸 할 것인지 오인큐.
네, 올해 모래제왕과 어둠의 연자. 네, 제퍼가 정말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조합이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대로 까다롭거든요.
네.
네.
네, 밴을 차라리 하는 게 좋습니다.
모래제왕에 이온막을 걸고 initiating 땅울리가 들어갔을 때 그 위에 이제 진공을 써주면은 복제의 벽 깔리면서 진짜 정말 무지막지한 데미지가 순간 1000 가까이 들어와요.
아유,
네.
데미지가.
난장판을 만들어 놓으면서 지옥을 연출하는.
그렇습니다.
예.
흩어져 있어도 한가운데로 모아주면서 네, 뒤를 퍼볼 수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퍼지 선수 가장 최근에는 파도 사냥꾼을 선택했던 모습입니다.
밴 안 당하면 무조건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아, 정말 잘생긴 것 같아요. 리즈 시절에 약간 기욤 패트리 느낌도 좀 나고.
예.
예.
기온보다 더 잘생긴 것 같아요. 네, 어둠의 연자 밴하네요.
그러니까 정말 잘생긴 것 같아요. 어둠연자 역시 밴, 고대영혼 밴.
고대영혼 밴하고
그렇습니다. 각각 어둠 현자와 그리고 고대영혼까지 뺀 상태입니다. 이제 마지막 픽을 해야 되는 상황. 오인큐.
서포터.
자, 대지가 미라나 슬라크 가시멧돼지 이어서.
네, 악몽의 그림자 괜찮은 선택이긴 하거든요.
네.
불꽃령이 도망가지도 못하게 아예 그냥 악몽의 소나기로 묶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미라나와의 또 이런 또 시너지도 기가 막히기 때문에 웃고 있어요.
아니면 저는 첸 같은 영웅도 좋다고 보는데 지금 문제가 원래 대즐, 첸 이런 것들은 다 시니컬이 하거든요.
첸. 네.
근데 만약에 에펙스 선수가 대즐을 쓸 줄 안다면 여기서 시니컬이 첸을 뽑을 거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에펙스가 그런 연습이 안 돼 있다면 정말 무난한 악몽의 그림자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있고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미라나의 시너지를 통해서 offlane을 말리는 것도 좋긴 한데 결론적으로 팀 파이트를 놓고 본다면 첸이 조금 더 안정적일 수 있다라고 보여지긴 하거든요.
예. 자, 고심을 하고 있는 마지막 첸.
첸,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픽을 해야 됩니다. Zephyr.
같이 뭐 폭풍령과의 어떤 연계를 원한다면, 갱의 연계를 원한다면 자연예언자도 무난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네.
푸시도 가능하고.
표정에 자신감이 좀 붙었네요. 에펙스가. <laughs> 예. 경기 결과가 좀 안 좋았을 때 마치 본인 탓인 것처럼 매번 이렇게 주눅 들어 있었는데, 예,
네. 괜히 말 좀 까이다. <laughs>
자연예언자.
자연애자
자연의 여자 갑니다.
네네.
좋네요.
자, 이렇게 양쪽 팀의 밴 픽이 모두 끝난 상태가 되겠습니다.
좋은 선택이에요.
자, 이 오늘 경기를 통해서 사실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네.
연승이 끊기면은 이 보너스를 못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기왕 달린 거 1,800만 원, 1,100만 원 굳히게 들어가야죠.
네.
네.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승리를 하고 있던 팀이기 때문에 오늘 패배를 기점으로 해서 상승세가 거꾸로 수 있다는 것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Zephyr가 오늘 이기게 되면 700이 붙는 건데 만약에 오늘을 패배하고 다음번에 한 번 1승을 하게 되면 그냥 또 500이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2연승한 Zephyr에서는 반드시 연승을 이어가고 싶을 겁니다.
아우,
물론 오인큐도 마찬가지예요.
야, 그렇습니다. 자, 과연 거대한 상금의 주인공이 누가 될 것인지 Zephyr와 오인큐의 경기 1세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Zephyr가 Radiant 그리고 오인큐가 다이아가 되겠습니다.
네, 뭐 밴 픽 때 드리지 못했던 말씀을 조금 더 이제 부연해서 드리면, 원래 이제 불꽃령을 1pick에 뽑고 폭풍령을 이제 바로 뽑았던 이유는 그게 이제 블리츠가 가장 좋아하는 영웅이기도 하지만 불꽃령에게 하드 상성이 있는
네.
30초 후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이 폭풍령입니다. 그래서 원래 상대가 불꽃령을 가져가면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폭풍령 같은 대시와 침묵, 증오의 꽃까지를 가는 영웅 원래 뽑아야 돼요.
네.
그래서 바로 불꽃령 이후에 폭풍령을 가져간 이유는 상대가 뽑으면 불꽃령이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건 픽한 거라고 봐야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상대가 충분히 이제 뭐 역삼을 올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의 레인 설정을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자연의 예언자를 세이프로 쪽으로 보냅니다.
전투가 시작됩니다.
네, 역삼을 보내게 되면 일단 첸이 있기 때문에 위에는 3대2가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불꽃령이 있는 쪽, 네, Zephyr 쪽에 조금 더 압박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픽으로 자연의 예언자를 고른 가장 큰 이유는 첸이 creep을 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원래 순간이동을 1스킬 치고 바로 경기 시작하자마자 넘어가서 warding을 해버려요.
네.
첸이 creep을 못 먹게 해서 저는 그런 용도일 거라고 봤는데 그건 아니었네요.
자, 섹시 뱀보가 일단 자연의 예언자를 선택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불공령, 그리고 퍼지가 그림자 악마를 선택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 이제 bottom은 1대1이 됐고, 네, top은 원래 3대3인데 첸은 정글을 돌아야 되기 때문에 네, 3대2가 됐습니다.
네. 네. 자, 이쪽에 슬라크와 그리고 데즐이 위쪽을 상부 지역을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뭐 미드 미라나 요즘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있네요.
이거는 김상호 선수이기 때문에 고른 거라고 저는 보고요. 그러니까 그 왜 예전에 그러니까 싱싱이라는 이제 뭐 해외에서 정말 유명한 선수가 미드 미라나로 정말 한 달 동안 거의 전승했던 경기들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막 김상호가 내가 한국의 싱싱이다 막 이러면서 그랬던 것 같은데,
막타 먹기가
시소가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약간, 네,
하나 맞았어요. 시소가 하나 맞았어요.
좋아요. 예, 이게 그냥 딜교환이지만 이런 거 좋죠.
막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물병을 받기 이전에 이런 식의 딜교환은 앞으로 이제 폭풍령 원래 적극적으로 딜교하는 미드 영웅 아닙니까? 이런 식의 플레이 너무 좋아요.
네, 컨트롤하는 재미가 있어요, 미라나가. 네, 막타를 먹기는 약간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모든 그 스킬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그 재미들이 있어서 미라나를 좀 많이 선택을 또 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네. 네.
공방에서는요.
네.
자, 일단은 미드 지역에서 그런
네.
자, warding.
신경전이 벌어져 봤고요.
이거는 이제 첸이 올만한, 첸이 오면 3대3이 순간적으로 만들어지면서 싸움이 일어나기 때문에 아래로 올라오던 위로 올라오던 볼 수 있는 위치에 warding을 해놓은 거고, 여기서 만약에 대지를 풀링하면 과감하게 3대2 싸움을 벌리기 위한 그런 식의 공격적 warding이죠.
네. 요 삼거리에.
친구를 불러오잖아요. 이제 3대 3이어야 되는 3대 4가 되는 거예요.
네.
켄타우루스를 데리고 와서 스턴을 받고 이런 식으로 경기 운영하니까 그 갱킹이 무서워서 warding을 또 한 거고요.
예, 그렇죠. 네.
자, 정전기 잔영으로 이후에 먹기 위해서 스택을 미리 해놓는 꼼꼼한 플레이.
자, 좋죠.
더블 데미지 나왔습니다.
자, 나온 거를 warding을 통해서 잡고요.
첸이 왔어요. 근데 첸이! 아, 첸이 와서 화살!
네.
아, 피했고요. 좋습니다.
네, warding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네, 5인큐 쪽에서
네. 그랬더니 모래제왕이 예, 다가왔습니다만 첸이 더블 데미지를
조금 늦었죠.
아, 그리고 요즘에 첸을 플레이할 때 예전에는 소환수 먹다가 뭐 켄타 나오거나 뭐 이제 어둠 트롤 소환사처럼 금을 던질 수 있는 매직이 있는 소환물을 이제 먹게 되면은 무조건 갱킹을 많이 갔는데, 요즘의 추세는 첸이 6렙까지는 최대한 빨리 찍으면서 신의 손길을 찍은 이후에 같이 밀어서 타워를 미는 형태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가져갑니다. 네. 네. 네.
네.
세계의 추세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리한 갱킹보다 동선 낭비가 아닌 이런 식의 실리를 추구하는 어떤 운영을 하고 있네요.
또 그리고 그 무리한 갱킹을 하게 되면 상대는 자연 예언자가 있기 때문에 또 금방금방 넘어와서 또 3대3, 3대4, 3대5 뭐 이런 식까지 연계가 되기 때문에 예, 첸도 약간 좀 그런 부분들을 사려야 되고요.
예.
네, 와드는 아직까지 박혀 있습니다.
아, 이제 저기가 지금 스택이 안 됐었네요. 폭풍령이 stacking을 해놔서 두 무리를 한 번에 정전기 잔영으로 먹으려고 했는데 스택이 안 돼가지고 레벨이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갔고요.
네. 자.
물병은 bottling을 좀 해놓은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그 bottom은 자연 예언자가 또 나무 정령도 있기 때문에 조금의 CS를 더 상대방보다 가시멧돼지보다
네. 네.
네.
수급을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뭐 이제 공방에서는 짐꾼은 막 bottom도 쓰고 뭐 offlaner도 막 쓰고 이래가지고 bottling하기 좀 어렵긴 한데, 원래 bottling 할 때 물병에 세 번 쓸 수 있잖아요, 물병을.
네. 네, 세 번 마실 수 있죠.
예, 근데 그거를 이제 세 번 다 마시고 짐꾼에 실어놓으면 짐꾼 속도가 줄어요.
네.
그래서 일부러 두 번만 먹고 한 번 남겨놓은 다음에 bottling을 하면 조금 더 이제 짐꾼을 빠르게 받을 수가 있죠.
네. 자, 아직까지 warding이 계속 돼 있는 상태.
아, 포악해요.
네.
네. 자, 포악한 늑대 저기까지 가면 상당히 멀리까지 날아가요.
네.
회오리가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대방 진영 타워까지 들어가겠네요.
아, 이런 거 좋아요.
자, 이런 것도 챙겨주고
자, 환영아.
네.
환영아 챙겨 먹고 자연의 환자.
네, 어차피 뭐 bottling을 갔기 때문에 네, 미리 룬을 먹어주고 있는 자연예언자입니다.
네.
라인을 좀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뭐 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라인을 좀 좋은 유지를 하고 있는 자연예언자라서 룬 컨트롤까지
네.
네.
해주고 있네요.
이거는 이제 불꽃령과 역삼을 보내면서 기본적인 초반 레인 힘싸움은 Zephyr가 많이 앞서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예, 첸이 있기 때문에 첸은 이제 jungling을 돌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3대2 싸움이 강요됐고, 그런 걸 이용해서 불꽃령의 슬라크의 성장보다 조금 더 앞서 나가고 있는 구도인데, 이건 언제든지 이제 첸이 6렙 되는 그 이후에한테서는 다른 그림으로 연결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네.
중간에 크립시아로 움직이고 있는 첸의 모습이었었고요.
네, 근데 이 정도면은 좀, 네, 좀 많이 벌어졌어요.
네.
불꽃령과 슬라크가.
야, 오, 예, 잘 찍어줬어요.
네, 불꽃령이 훨씬 잘 크고 있습니다.
저 이것만 이 말씀 드리려고 그랬어요. 원래는 신비한 장화를 불꽃령이 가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위상변화 장화를 간다는 얘기는 언제든지 기회가 붙으면 이거는 3대3 싸울 생각인 거예요.
네.
불타는 주먹이 1레벨이긴 하지만 화염의 고리로 이제 속박만 잘 시키면은 그 이후에 평타 데미지로 많은 데미지를 줄 수가 있기도 하고, 이렇게 3대3 구도가 되면은 deny 싸움도 치열한데 그걸 이제 위상변화 장화로서 좀 더 이제 CS 수급을 안전하게 하겠다는 거죠.
네. 자, 일단은 이쪽 라인은 3대2 구도가 지금 만들어진 상황이고요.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자, 하부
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쪽으로 가시메 돼지가 깊숙이 깊숙이 들어옵니다.
네.
네, 이건 뭐 맞춰보면서 이제 빼면 되는 거고요.
네. 네.
6렙 되면은 자연의 예언자가 아무리 때려도 등을 내주기 시작하면은 그냥 이제 뭐 반사되니까요.
가시투성이 등가죽.
네. 250 데미지가 후면에서 들어오면 바로 이제 자동 발사가 되죠.
네.
흩뿌리기가.
그렇죠. 자, 일단 상부는 압박만 주고 계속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자.
어쨌든 뭐 일단 초반 라인전은 Zephyr 쪽에서 잘 풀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캐리를 잘 성장해주고 있고요. bottom도 그렇고
네.
아, 딜견 좋아요. 유성으로.
네, 유성우 들어와주고.
미드는 좀 팽팽한 상황이네요.
네. 자, 뭐 폭풍령과 불꽃령이 각각 33 CS를 지금 가져가고 있고요.
자,
자연의 연재까지. 자, 이거는
도약, 도약, 도약.
자,
거기
아, 못
네, 이런 거, 네,
무슨 못 가져갔어요.
먹었어요.
못 가져갔어요.
아, 클릭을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신성화살을 너무 의식한 나머지
예.
예.
아, 궁극기를 좀 빨리 썼네요.
아, 근데 이걸 만약에 약간 무리해서 눈을 먹으려고 해서 화살 맞으면서 오히려 위험할 수 있었거든요.
예.
네,
예.
근데 한 번에 먹었으면 더 좋은 그림이지만 못 먹었을 때 바로 궁으로 나온 건 이건 좋은 선택이었어요.
바로 빠지는. 네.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히 욕심부리다 목숨을 잃을 뻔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이제 상부, 그 중부 포탑, 일단 1차 포탑이 공격받기 시작하고요.
화살 던지면서 도약이었기 때문에 공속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스턴 걸렸고 유성호 맞았으니까 잡히는 체력이었거든요.
네.
네, 블리츠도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신속화를 일단 썼습니다.
네. 그래서 집에는 이제 갔다 온 블리츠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야, 이거 예, 안전하게 하네요.
다시 유성우.
그러니까 어차피 폭풍령이 6렙 된 이후에 갱킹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무리하지 않는 거는 5인큐 입장에선 다행인 게 첸이 6렙 되고 소환수 2마리 3마리 끌고 와서 밀었을 때는 충분히 그 싸움을 재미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자, 넘어온 것 같은데요. 자,
자, 자연현자 넘었고, 하부 쪽에
아, 근데
네,
있다가
다이어의
첸이 아직 안 왔기
일단
오히려
때문에 자, 이거는
계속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뒤에 좀 약간
빼야 돼요.
뒤에 불꽃령.
아, 이거 5인큐가 빼야 돼요.
늦었는데요.
이게 얕은 무덤 있으니까 얕은 무덤 밀고 빼야 됩니다. 이건 4대3이라서 빼는 게 좋아요.
아, 근데
자, 미라나 미라나
자, 쫓아가는데요.
자, 제퍼 가다줬고요.
미라나 미라나.
분열로 가다줬고요.
자, 이 지역에 일단은 예,
아, 근데 제퍼가 오히려 잡혔어요.
아, 근데 이게 가시멧돼지까지
쫓아가고 있는 라토. 가시면 뛰지. 일단
아하!
와서
불꽃 쫓아, 불꽃령.
아, 근데 이건
예, 이게 원래는 4대3이었는데
끈적일 건물.
네, 사인이
자, 속도 내려주고
아, 이거 잡혀요.
안 좋네요. 예, 좋지 않네요.
거리까지 5대4였거든요.
불꽃령 잡힙니다.
와, 이거 분명히 자연예가 넘어간다고 사인을 준 것 같은데 왼쪽에서 합류가 좀 늦었습니다.
어허, 예, 예. 네. 네.
그것보다도 제가 봤을 땐 불꽃영도 빨리 왔었어야 됐어요.
자, 예.
그러니까 예.
네, 그러니까 그 합류가 늦었다라는 예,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예.
네.
5인큐는 3대 4에서 무리하지 않고 언급 드렸을 때는 잘 빠지면서 mid laner와 offlaner가 올 때까지 기다려서 합류가 된 이후에 싸웠고
네.
네.
그때 폭풍령이 왔으면 솔직히 이 싸움 몰랐거든요.
네, 자연예언자가 거리가 깊숙하게 들어가는데 상당히 공격적인 위치에 들어간 상태였었거든요.
네.
예, 그러면 조금 더 사인이 잘 맞아서 달려오고 있는 상태가 됐었어야 되는데 아, 지금 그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선택을 먼저 공격적인 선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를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레인에서의 우위를 방금 전투에서 어느 정도 상쇄했습니다. 제가 보기엔 지금 5대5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이번
네,
네.
경기는.
네, 그래서 더 Zephyr 쪽에서는 아쉬울 것 같아요.
네, 500원 차이밖에 안 나죠.
네,
그렇죠. 골드 차이가 어렵다, Zephyr가.
그래프가 쭉 올라가고 있는 구도에서 5인큐에게 일단 턴이 온 겁니다, 지금.
네. 그렇죠. 경험치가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
아, 네, Zephyr가 정말 성큼 앞서갈 수 있었던 상황이었었는데 네, 방금 전에 한타의 호흡이 좀 아쉽네요.
그래서 교전 한 번으로 일단은 균형을 맞춰나가고 있는 5인큐입니다.
근데 뱀보 선수의 능력이라면 분명히 가시멧돼지 인벤토리를 보고
네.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포탈 없는 걸 확인하고 넘어갔을 거거든요. 그런데 난토가 없어지는 걸 보자마자 바로 보조 상점으로 뛰어가서 상점을 사고 왔으니까 이런 상황이 나온 거예요.
네. 네.
이거는 5인큐가 잘했다라고 평가하는 게 맞는 겁니다. Zephyr가 못한 게 아니라.
네. 네. 자, 다시 한번 자연의 예언자 일단은 타고
아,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도망갑니다.
자연의
네, 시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언자가 초반에야 유리하지 등가죽 찍히고 막 이러면서 궁극 찍히면서 평타 올라가면 힘들어요.
예.
네, 그래서 일단 그 자연예언자가 렙업을
네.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이후에 그 이후에 만약에 가시멧돼지가 커지면 갱킹으로 승부를 좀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네, 그래서 방금 전투가 계속 아쉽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네네네. 이거 첸이 메칸즘 나오고 신의 손길이 찍힌 이후에는 정말 한번 탄력을 받으면서 1차 타워 돌려깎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일단 레벨 5 초반이고요.
네.
첸. 아직까지 궁극기는 못 찍었습니다.
그리고 불꽃영은 호호템이 전장 경로 이후에 다이달로스까지는 아니더라도 수정검까지는 나와야 딜이 나오는 건데 지금 역삼이었고
네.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아이템 설정은 전장 경로보다도 일단 지구력의 복을 간다는 얘기잖아요.
지구력 회복.
네.
네.
그러니까 그나마 호리가 아이템을 장한 게 이거 전장 경로를 바라보고 있었으면 언급드렸던 첸이 6렙 이후에 그 러쉬를 못 막았을 텐데 그나마 위상변화 장화 이후에 지구력의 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초반에 그나마 딜이 나온다라는 점에서 다행인 겁니다. 오히려 아이템 설정을 잘한 것 같아요, 저는.
네. 이호신 선수 보고 네, 2대1 상황이니까 그냥 기지로 빠져버렸죠. 가시멧돼지. 좋은 선택.
네.
자, 이걸로 거의 뭐 네, 정글은 뭐 그냥
아, 근데 거기에 저기 그 진흙골렘 있는 거는 좀 짜증나죠. 아, 저
자, 이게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막 쓰고 와 있어요. 폭풍령 블리츠 선수.
네.
야, 이거 노려볼 만한데 상대 아군들이 가까우니까.
아. 네네.
근데 이거 순간 삭제 가능하거든요.
아.
아, 고민했어요.
예.
예.
네.
여기 건드려 말어.
근데 아까 근데 자꾸 이게 나비 효과 같아요.
그러면서. 네.
아까 그 전투가 좋은 전투였으면 좀 무리를 충분히 해볼 수 있었을 텐데, 아,
네.
네.
지금 여기서 이걸 실패하면은 격차가 너무 벌어진다라는 생각, 좀 부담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조건 첸은 잡는데 지금 이제 블리츠가 고민한 건 미라나가 달빛 그림자를 바로 써줬을 경우에 만약에 못 잡고 백업이 오면 폭풍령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무리 안 한 거거든요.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신중한 경기 풀어나가고 있는
자, 달빛
네.
제퍼입니다. 자, 달빛 그림자 들어가고.
그림자 쓰고 이거는 모래제왕 잡으러 가는 거죠.
자, 아래쪽에 모래제왕이 있는데,
아, 감시 와드가 있어서 봤죠? 지금 봤죠?
다이어의 중부
네, 여기 있습니다.
아,
포탑이
와드 있죠?
예.
좋아요.
그쪽에.
네.
화살만 피하면 돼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도약! 그리고 신성화살 피어갑니다. 자, 잘 빠져나가고 있는 모래제왕.
네, 미리 예측을 하면서 상대방의 동선 낭비를 유도하는 예, Zephyr의 좋은 컨트롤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미라나 빠진 거 보고 자연의 예언자가 미드로 와서 그냥 타워 빨리 미는 것도 이건 방법이거든요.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예, 이런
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식으로.
예, 폭풍령과 함께 와서 타워 공격.
그러니까 이미 레벨이 올라가 있었기 때문에 밀 수 있는 구도였고,
자, 그러면서 여긴데요. 일단 잡혔는데,
그리고 사고 쪽에서 주문 엮기.
아, 화염고리 좋아요.
네.
네, 그리고 왔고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건 궁극기야 하지만
슬라크
다이어의 중부
잡혔죠.
네, 네, 아,
잡히고 맙니다.
분열되었습니다.
그리고 포탑 deny 됐고요. 중부.
네, 이영신 선수의 백업 상당히 좋아요.
자, 신성화살!
화살!
잘 피했습니다.
자, 피했습니다.
이런 반응 속도, 아, 훌륭하지 않습니까?
야, 타워를 끌어들였지만 오히려 블리츠가 위험해요.
자, 폭풍령.
아,
구속 떨어지고.
블리츠도 위험해요. 블리츠!
하나,
야!
안 죽었어요. 와, 대박!
살았습니다.
대박이네요. 예,
거기다가
자,
물병!
오히려 미라나가
이것도, 야, 저 마나 없어요. 마나도 없고 다쿨타임
야!
미라나! 아, 잡힙니다.
와!
잡히네요.
제퍼는 역시
제퍼!
제퍼. 아, 역시 그렇습니다.
이름값 하네요.
아, 마지막에 주킹 들어가면서 물병을 한번 회복하고, 아,
예. 예.
네.
좋았어요.
예.
그리고 차라리 폭풍령이 HP가 많았으면 무리하지도 않았어요. 미라나가 잡을 생각도 안 했겠죠.
네.
근데 잡을 것 같으면서도 안 잡혔단 말이죠.
그렇죠. 안 잡힌단 말입니다.
그만큼 들어왔기 때문에 자연예언자한테 막타를 맞은 겁니다.
그렇죠. 욕심을 조금 부려봤어요.
네.
오이큐는.
이게 정말로 신의 손길이 있었으면은 방금 역으로 이제 이기는 건데,
예. 치유됐죠. 예. 아직도 안 찍혔습니다. 아직 레벨 6
다이어의 중부
방금
되는데?
포탑이
아, 찍혔는데
딱 됐어요.
아, 예, 썼어요.
방금.
예,
예.
네, mana가 없죠, mana가.
썼어요. 예, 맞아요. 예, mana가 없어요. 자, 더블 데미지가 나온 상태고, 그리고 이제 중부 1차 타워를 밀린 상태입니다. 오인큐가.
네, 숨통이 이제 확실히 좀 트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골드 점유율은 50대 50, 격차가 122이긴 합니다만.
네.
근데 저는 지금부터가 중요하다고 봐요.
네.
예, 달빛 그림자 이제 쿨 돌아왔을 때 또 한번 이전에 그 갱킹처럼 그런 시도를 해보고, 여기서 이제 첸의 신의 손길과 더불어 메커니즘이 나왔을 때 1차 타워 철거가 얼마나 매끄럽게 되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네. 네.
예, 미리 가죠. 바로 가죠. 6 찍자마자.
네. 자, 타워는 단 하나도 밀리지 않고 있는 Zephyr.
네, 자연예언자도 잘 크고 있고요. 그 이후에 어둠의 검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대가 슬라크가 있기 때문에 어둠의 검을 가야 그나마 생존율이 올라가니까요.
네, 상고 쪽으로 일단 몰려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느 정도 버텨낼 수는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지금은.
하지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bottom도 압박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도 영웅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네.
아, 이거 너무 좋네요.
자, 안 보이니까 바로 자연예언자와 함께 bottom 타워를 철거하기 위해서 한번 가보는 그런 움직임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쪽엔 가시멧돼지 혼자 있고요.
네.
자, 하부 타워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강화하려면 아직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자, 위에서 넘어왔어요.
자, 이거 빼고 오면 위험해요.
대질 왔어요.
예.
예, 뒤쪽에 젠지로 와 있고요.
자,
대질 야투무덤
가시멧돼지!
들어가나요?
야투무덤 역으로
야투무덤! 그렇지만 모래제왕
야투무덤!
세송티.
잡고
신의 손길까지 들어왔습니다.
와. 네, 이건 못 오게 오지마, 오지마 바라였고요.
네, 그렇죠. 역장 치는 거죠, 말하자면은.
네. 와, 베즐이 뒤로 탔어요.
근데 폭풍령이 뒤에서 지금 노려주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혼자 하면은 네, 더블 데미지라 한번, 아 근데 슬라크가 있으니까
이건 그냥 빼야 돼요, 그냥. 예, 이건 어렵습니다.
슬라크, 예.
더블 데미지라 이건 시비 안 거는 게 낫고.
슬라크가 없으면 네.
네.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메칸즘까지 나와서 언급드렸던 그 1차 타워 미는 타이밍이 이제 만들어졌거든요.
네.
지금부터 5인큐는 글로벌 골드 좀 벌려야 됩니다. 여기 밀어내면서 본인들이 주도할 수 있는 레인 설정이 돼야 돼요.
네, 아 이거 좋네요. 네, bottom에서 한번 피해는 있었지만 네, 섹시뱀버
자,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선수가 위로 올라가서 1차 타워 밀어주는 선택 상당히 좋았고요.
네.
유기적입니다.
그렇습니다.
빠르고요. Zephyr 상황 판단도 빠릅니다.
자, 이제 하부 쪽에서 자, 건드려보고 빠집니다.
자, 미드를 일단 과감하게 미는 판단이 가장 좋긴 한데 top이 지금 너무 밀려 있어가지고 미드 가긴 좀 힘들 것 같고 bottom을 밀면서 그냥 top에게 미라나를 주는 것 같습니다.
예.
top에
자, 하부
자, 어둠의
미라나를.
쪽에 하부 쪽.
검 나왔고요.
예.
자,
자, 그리고
자, 불타는 주먹으로.
그렇습니다. 아, 훨씬
아, 이거 첸 올 때까지 좀 기다렸어야 됐는데
네.
네, 훨씬 또 합류가 Zephyr 쪽에서 이제 빠른 합류를 보여주면서 네, 정확한 갱킹이 됐습니다.
네. 네.
확실히 중반 운영이 Zephyr가 조금씩 예, 좋은 선택을 하고 있네요.
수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미라나 빠져나갑니다.
네. 이건 뭐 굳이 잡겠다기보다는 네, 좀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네. 네, 라인이 상당히 당겨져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블리츠 선수의 폭풍령이 증오의 꽃까지가 나와서
네.
아,
베즐이 침묵 5초 동안에 아무것도 못하고 잡힌다는 가정을 해보면은 그 싸움 정말 위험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글로벌 골드를 벌릴 수 있는 1차 타워 푸시가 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거의 다 나왔어요, 지금.
네.
한 200, 300원 남았네요. 와,
조합법 하나 남았네요. 조합법.
그렇습니다.
산화.
네.
아, 그리고 자연예언자도 무럭무럭 잘 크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네, 타워도 두 개나 밀어냈고
지금은
네. 전체적인 경기 리드를 Zephyr가 좀 해나가고 있는 듯한 양상입니다.
그렇습니다.
불꽃령이 미끼 역할을 해주고 불꽃령이 물리는 것 같으면 바로 이제 그림장마가 분열을 써주면서 순간이동으로 자연의 현자 넘어오고 불꽃령이 아래쪽으로 포탈 타면 역으로 잡아낼 수 있는 설정을 했고 전멸단검.
네. 네.
전멸단검 나왔고 딱 그냥 대기 타고 있는 거죠. 한두 명, 한 두 명 보이면 그냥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낚시입니다.
자, 모래장 전멸단검. 네.
불꽃령으로 낚시하는 거예요.
자, 자연예언자도 왔고 여기 타워를 밀려고 하는 건데 만약에 막을 거면, 니네가 막을 거면 들어가겠다라는 겁니다.
자, 현재 왔고, 자, 하부 쪽
네,
다이어의 구조물이
모래장 기다리고 있고,
시야가 안 보이는 쪽에서 지금 대기 타고
강화되었습니다.
네.
있는 건데요.
자, 근처에 있는 건물 들어온 상태에서 자,
자, 이거 슬라카.
자, 모래제왕. 자, 모래제왕이 지금
예.
모래제왕.
키포인트인데 아, 깨졌네요.
일단 타워 깨졌고,
아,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네.
모래제왕.
자, 바로 걸리면 바로
자, 이거 폭풍령도
모래제왕
꼬리 치고 들어가는
와요.
훅 들어갑니다.
거죠.
전멸단검 쓰고,
아,
아,
네, 가시 멧돼지 잡힙니다.
네.
슬라크가 올 거면 기다렸다 싸웠던가 지금 계속 중간에서의 선택이 조금 아쉽네요.
예, 네.
그리고 미라나가 이렇게 미드를 밀고 있을 거면 슬라크도 그냥 오지 말고 top이라도 밀었어야 됐거든요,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네.
방금은.
있습니다.
그리고 미드도 지킬 수 있어 보입니다, 지금.
점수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 누적해 나가고 있는 제퍼입니다.
네. 자, 미드도 지켰고, 아,
뭐야?
네.
나가네요. 도약!
빠져나가고, 자, 폭풍이 왔어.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소용돌이 걸리면 잡히죠?
밀어나.
야, 이거 잡혔어요, 이거.
네. 도약이 빠졌기 때문에, 그걸 봤기 때문에 안 들어갈 이유가
때려잡혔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없었고.
한번 쓴 다음에 쫓아 들어갔거든요.
잘하는 게
네.
네.
뱀보가 일부러 발화를 써서 도약을 뽑은 거예요, 방금은.
예, 그래서 빠져나간 거 보고 바로
그렇습니다.
예, 예.
폭풍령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폭풍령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bottom도 이제 슬라크가 보였기 때문에 위험성이 없다는 판단을 제퍼가 제대로 했습니다.
자꾸 낚여요, 오인큐.
그러면서 불꽃령 어느새 또 여기 위에서 파밍.
그렇습니다.
아, 제퍼가 세네요.
와,
네.
예.
네, 잘합니다 역시.
증오의 꽃까지 나왔으면은 대즐이 됐던 첸이 됐던 아무것도 못하게끔 신의 손길을 막거나 대즐의 얕은 무덤이나 어둠의 물결
네. 네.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아놓으면서 또 한 번 전투가 됐을 때는 아직까지 가시멧돼지가 엄청 단단한 게 아니어서 충분히 제퍼가 계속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을 만한 상황입니다.
네. 네. 수입을 보면요, 상류층이 지금 제퍼예요. 그리고 중산층이 오인큐.
아유, 그렇습니다. 1, 2, 3등이 전부 다 제퍼네요.
그렇습니다. 레벨도 그렇고요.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네, 그리고 어두의 검이 진작에 나왔기 때문에 예,
네.
있습니다.
자연예언자는 좀 안정적으로 위, 아래 그리고 미드까지 상대방을 압박해 줄 수가 있어요.
네, 전체적으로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 오인큐입니다.
네.
아, 그리고 뱀보 선수가 여기저기 레인을 잘 밀어놔가지고 지금 오인큐가 갱킹을 떠나기에도 모든 레인이 밀려서 연막을 쓰기에도 약간 좀 애매한 상황이고 레인을 밀어놓고 시야 싸움에서 앞서 있다 보니까 오히려 주도적인 소규모 전투와 갱킹을 제퍼 쪽에서 할 수가 있게 되네요.
네. 아, 예.
그리고 힘을 모아서 미드를 한번 밀어볼까 만약에 생각을 했을 때는 돌아오거든요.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모래제왕 궁극기가 돌아오면서 또 위험한 타이밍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아직 시간이 있네요.
모래제왕.
네.
이 정도면 미드를 밀어야 되는데, 오히려
아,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의 두 명
피했어요.
뒤가
피스 피했고.
봐라.
불꽃령 플러스.
잡히게 되면은,
자, 주문 이렇게 들어가고.
아, 불건녕.
대질 쓰러집니다.
이러면 미드를 또 꿈도 못 꾸고요. 오히려
와!
아!
자,
자, 다 죽어요.
모래제왕!
야! 야, 역시
아, 이게 뭡니까?
와, 이거
제퍼!
여기 가시면 되지.
너무, 와, 너무 아름다운데요.
혼자 남았어요. 가시면 되지.
제포의 연계가.
전멸 잡아도 전멸됩니다. 치포 걸리고
아, 진짜.
안 돼요, 안 돼요.
다시 한번 전멸. 전원 사망.
아,
와, 진짜 깔끔합니다.
야, 이게, 예, GG 나왔어요.
GG 벌써
와!
GG 19분
제제 제퍼!
최다시간 19분 만에 GG를 선언하고만은 오인큐입니다.
20초. 와, 진짜 아름답네요.
제퍼의 위력.
네, 2차 타워가 밀리기도 전에 19분 20초 만에 와, 상대의 멘탈과 예, 그리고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안 된다. 저는 다 잡혀.
대박이네요.
와, 이게 이렇게 센가요, 제퍼?
네. 근데 이거는 초반 레인 싸움의 어떤 설정도 제퍼가 조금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렸지만 그 이후에 중반 운영, 초반 운영은 오인큐도 괜찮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백업도 좋았고 오히려 오인큐가 소규모 전투에서 top에서 3명을 잡아내면서 이득을 봤는데 문제는 그 이후에 자연의 예언자가 레벨이 높아지면 라인을 밀어주고.